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네, 제가 어떤 것을 어, 어, 어떤 것을 할 거냐면요. 오늘은 어, 공지입니다. 네, 제가 어, 이제부터 제가 그 영상을 좀 많이 안 올리잖아요. 영상을 좀 많이 안 올려가지고 어, 한, 어, 공지 세 가지를 알려드릴, 안녕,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첫 번째는 어, 어, 뭐지? 아니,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이제 그때 요, 월요일날, 여-, 다음 주에 월요일날, 어, 영상을 찍고, 어, 그 다음에 편집을 하고, 네, 하는 거고, 자, 화요일날은, 어, 이제 영상을 올리는 거, 그거고요. 어, 그리고, 어, 뭐, 뭐지? 그 토요일하고, 일요, 그리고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라이브, 토요일, 일요일 라이브 방송 랜덤이고요. 랜덤입니다. 자, 그럼 공지 두 번째. 어, 아, 잠깐만. 나 어디 가냐? 자, 그리고 공지, 어, 세 번째. 아니, 아니, 공지 두 번째. 자, 어, 공지 두 번째는, 어, 앞으로 텍스트가 좀 많이 안 나올 때, 어, 텍스트가 좀 많이 안 나올 때, 어, 어, 빨리 감기나, 어, 느리게 감기, 아니면 사진, 뭐 그런 것들을 추가해가지고 보낼 겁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공지 세 번째. 세 번째, 맵을, 맵을 일단 전부 다 어떻게 되는지 다 기억하고 일 편, 이 편을 다 나누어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, 어, 쉽게 말하자면 <laughs> 제가 보통 방송 때 그 뭐지? 일 편, 이 편 있잖아요. 일 편은 뭐 길어, 길어. 일 편은 긴데 이 편은 뭐 이 편이 엄청 빨리 끝날 줄은 몰랐어. 그러니까 그러니까 맵을 어떻게, 맵이 얼마나 긴지 짧은지 그걸 다 기억하고 단편, 일 편, 이 편, 삼 편을 다 구분할, 다 구분할 것입니다. 자, 그럼 이, 자, 자, 그럼 이상 여기서 처리였습니다. 그러면 안녕.